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사이비 교주 부역자 처벌법, 이 법이 굉장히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조력자에 대해서 15년 구형, 네, JMS 같은 경우에는 그 조력자, 그 여성에 대해서 검찰이 15년을 항소심에서도 구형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처럼 조력자 없이는 못하죠. 네, 그래서 손바닥도 서로 맞닥뜨려줘야지 소리가 나듯이 똑같은 문제입니다. 결국에는 이 사이비 교주들이 건재하고 각종 범죄들을 저지를 수 있는 것은 이 부역자들 때문에 가능한 거죠. 이 부역자들이 뭐 동업자도 될 수 있고 투자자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어떤 자는 이 사이비 교주에게 투자한 것을 마치 자랑한 것처럼 떠들어대는 그러한 자들도 있는데, 투자하다가 투자 실패가 되면은 이제 손해를 봤다라고 또 코스프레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사이비 교주들이, 네, 이 부역자들, 동업자들, 투자자들 없이는 혼자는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이비 교주에 투자한 자들, 동업한 자들, 그리고 공동 창업한 자들, 그리고 부역하는 자들, 이러한 자들은 거짓인 줄 알면서도 이 사이비 교주의 그 행태를 계속해서 옹호하고 신격화시키고, 그러면서 선량한 사람들을 향하여 낚시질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술이라든지 마약이라든지 뭐 쇼핑이라든지 도박이라든지 담배라든지 이런 것들이 중독이 됩니다. 중독이 되면은 이 전전두엽이다 그래가지고 이 전전두엽이 굉장히 약화되면은 통제력을 상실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처럼 사이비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이비 종교가 계속해서 각종 세뇌 작업을 통해서 사람을 세뇌시키면서 이 전전두엽이 기능을 잘 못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이 전전두엽은 행동을 조절한다든지 감정을 조절한다든지 언어를 조절한다든지 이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술을 마시면은 언어, 행동, 감정 조절 잘 못하는 경우 있죠. 그래서 이 전전두엽이 잘 작동하지 못하게 되면은 이성적 판단을 잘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사이비 교주와 사이비 종교에 계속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 자들은 이런 뇌과학의 세계나 이런 심리학의 세계를 알고 장난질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이 사이비 종교에 광신하는 사람들, 맹신하는 사람들의 뇌를 보게 되면은 이런 전전두엽, 네, 전전두엽의 기능이 약화된 모습, 이거는 음주 중독자라든지 또는 흡연 중독, 마약 중독자들에게도 나타나는 현상들이에요. 그래서 행동을 조절하지 못하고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나를 잘 통제하지 못하는 그러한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도무지 우리 사회에서 이해하지 못하는 반사회적인 사람, 그 집단에 속한 사람으로 이제 낙인이 찍혀버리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들이 피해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비 교주가 이 부역자들과 함께 심리학이라든지 또는 심지어는 엘리트들까지도 주변에 흡수해가지고 그들을 이용해가지고 선한 일반 보통 사람들을 공략하게 되고 그들을 포섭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많은 피해자들이 자신의 재산뿐만 아니라 인생, 영혼까지도 모두 다 강탈당하는 그러한 사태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이비 교주 부역자 처벌법을 강력하게 외쳐야 된다. 요즘에 사이비 종교 규제법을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많이 목소리를 내고 있어요. 이때 이 부역자 처벌, 이 부역자들을 가중 처벌하는 이러한 조항을 만들어 가지고 이 부역자들을 뿌리 뽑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부역자들이 자기는 돈방석에 앉아있고 엄청난 돈을 벌 것처럼 떠들어대지만 결국에는 다 그것이 신도, 피해자들의 돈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신도들은 집을 팔고 땅을 팔고 자기가 벌어놓은 모든 돈을 갖다 바치는데 결국에는 그 피해는 고스란히 그 신도들에게 가게 되고 그 부역자들과 이 교주는 부귀영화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신도들에게 부귀영화를 준다 하면서 돈을 갈취해가지고 나중에 보면은 자기들만 부귀영화를 누리고 있고 사치를 누리고 있고 자기들만 희망을 가지고 있고 신도들은 점점 이용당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JMS 이 교주가 구속이 돼서 재판을 받고 있는데 신속하게 재판이 마무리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부역자들도 싹 잡아들여가지고 죄가 인정되는 자들은 강하게 처벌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 반사회적인 이 종교 문제, 이게 하나의, 이것은 종교 집단이 아닌 이 범죄를 저지르기 위한 조직적인 활동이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러한 부분들도 전체적으로 검토를 해야 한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양심이 있어야 되는데 이 자들이 양심이 없다 보니 갖은 범죄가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본인들을 신격화시키고 신도들을 세뇌시킨 상황에서는 집단 망상을 일으키게 되고, 망상에 대한 공유 망상을 일으켜가지고 결국에는 계속 실체도 없는 자기들만의 천국의 세계로 사람들을 계속 희망 고문하면서 그들의 삶을 파괴하게 되는 것이죠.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도 지금 국제유사종교대책연합이 만들어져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단체들과도 연대해가지고 지금 이 K-사이비 교주, 이 K-팝처럼 K-사이비 교주가 전 세계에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공동 대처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들이 지금 터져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참 상식적이고 합리적이고 공정하고 그런 삶 속에서 사람들이 내가 누구인가라는 것을 인식하면서 그러면서 나를 찾아가면서 삶을 알차게 살아야 되는데, 결국에는 이 사이비 교주, 사이비 종교에 의해서 자신의 인생과 삶을 다 송두리째 빼앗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보니까 청년들이 사이비 종교에서 빠져나와가지고 청춘 반환 소송을 하는 걸 봤어요. 청춘을 반환해달라, 청춘 반환 소송을 한다. 이 모습을 보면서 참 안타까웠습니다. 인생 반환 소송들이 이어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 또한 해보게 됩니다.